틀니를 맞출 때는 이 세 가지만 아시면 틀니가 수시로 빠지거나 잇몸이 아파서 불편할 일이 없으실 거예요. 저희 아버지께서 실은 이 사십칠 년 경력의 틀니의 대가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십구 년차 보철과 전문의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입니다. 저희 치과에 이제 큰 변화가 생겼는데요. 제가 이제 정말 꿈에 그리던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이제 사십칠 년 경력의 보철과 교수님이시자 틀니의 대가이신 저희 아버지께서 저희 치과에서 이제 함께 근무하시게 되었는데요.
어, 경력이 사십칠 년이요?
아, 정말 많이 하셨죠? 아버지가 이제 치과 대학생들이 보던 그 틀니 교과서, 총우치학이라고 하는데요. 그 교과서의 저자시기도 하시거든요. 저도 이제 대학생 때 그 총우치학이라는 책을 가지고 직접 저도 아버님 수업을 듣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계기로 이제 아버님의 그런 오랜 경력과 그런 노하우를 배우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버님과 이제 틀니를 함께 진료하게 된 기념으로 어떻게 하면 나에게 딱 맞는 틀니를 할 수 있는지 그 비밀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잘 맞는 틀니를 하려면 틀니 경험이 많은 치과 의사분께 좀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자마다 구강내가 다 같은 것도 아니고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마치 이제 장인이 뭐 도자기를 하나씩 하나씩 빚는 것처럼 경험이 다 녹아 들어가야 틀니가 잘 만들어지거든요. 저도 지금까지 나름대로 좀 아버지를 뛰어넘고 싶어서 틀니에 대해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뭐 책도 웬만한 책은 다 보고 세미나도 다 듣고 이것저것 하고 디지털도 했는데, 아, 그래도 경험은 정말 무시할 수 없구나, 그런 걸 정말 느꼈거든요. 요번에 환자분 케이스가 한 분이 계셨었어요. 환자분이 아래는 풀아치를 하시고 위쪽은 이제 디지털 흡착 틀니를 하신 환자분인데, 어, 이분이 조금 위쪽에 힘이 유지력이 조금 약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다시 한번 만들어 드려야 되나, 조금 더 본을 좀 더 눌러 드려야 되나, 그거를 생각하고 있을 찰나에 이제 저희 아버님께서 오셔서 그 틀니를 보시더니 어 뒤쪽이 조금 짧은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께서 그거를 조금 수정을 해주고 나니까 어, 이런 결과를 얻었거든요. 근데 이게 최종 틀니를 만들기 전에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디지털 흡착 틀니인데 이제 환자분이 빼지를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정말 잘한다고 디지털 흡착 틀니를 잘한다고 하지만 경험이란 건 정말 무시하지 못하는구나. 디지털과 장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경험이 정말 중요하구나 정말 느꼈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틀니를 하실 때 이렇게 경험이 많으신 치과 선생님한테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나에게 정말 딱 맞는 그런 틀니를 하시려면 두 번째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래쪽 틀니를 하실 때는 가급적 흡착 틀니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이제 흡착 틀니에 대해서 많이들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게 흡착 틀니라는 게 뭐 저만 하는 비법이 아니라 일본의 아베지로 선생님이 개발하신 방법인데, 일반적인 틀니는 굉장히 넓고 흡착 틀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좁거든요. 그렇게 좁다 보니까 혀랑 뺨이랑 그렇게 이렇게 감싸주는 모양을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기를 밀폐를 하게 되면 굉장히 유지력이 높아지는 방법입니다. 아베지로 선생님이 흡착 틀니에 대해서 보여주실 때 흡착력이 어떻게 되는 건지 보여주신 영상이 있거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환자분 틀니를 뺄 때 쩍 소리 들리시죠? 저렇게 흡착이 되게 되면 공기가 밀폐돼서 저런 유지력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잡아당겨도 잘 안 빠질 정도고, 심지어 이제 환자분이 이제 흡착 틀니를 빼보시려고 이렇게 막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본인이 빼시려고 해도 잘 못 빼시더라고요. 위쪽 틀니는 보통 아날로그나 디지털이나 흡착 틀니나 어느 정도의 유지력을 얻을 수 있는데, 아래쪽은 이런 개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틀니를 하실 때 가급적이면 이런 흡착 틀니를 하면 좀 좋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흡착 틀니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럼 누구나 저렇게 안 빠지고 쩍쩍 달라붙냐? 누구나 있는 건 아니고요. 사람마다 좀 개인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환자분마다 뼈 상태가 다르잖아요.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뼈가 많으신 분들은 흡착이 더 잘 나오는데 다음 다음 사진으로 넘어갈수록 점점 점점 뼈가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흡착에 대한 부분이 조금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혀 밑에 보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보면은 약간 스펀지처럼 말랑말랑한 그런 살 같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사진은 안쪽에 이렇게 살이 많잖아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처럼 설령 뼈가 많이 없다고 하더라도 흡착이 잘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 사진처럼 보시면 혀를 이렇게 들었을 때 아예 스펀지 조직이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공기를 밀폐를 해야 되는데 그 스펀지가 없기 때문에 밀폐가 잘 안 돼서 거기서 바람이 새게 됩니다. 어, 내가 흡착 틀니를 했을 때 잘 붙어 있을까를 생각하는 방법이 이렇게 혀를 들어서 거울을 한번 보시고 그쪽이 조금 말랑말랑한 살이 많이 있는지 보시면 조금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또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혀를 이렇게 거울로 당겨 보잖아요. 그럼 저기가 깊은 분이 있고 얕은 분이 있으시거든요. 첫 번째 사진처럼 깊은 분들 같은 경우는 흡착이 잘 나오는 반면에 거울로 당겼을 때 얕은 분들은 흡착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영향을 좀 줄 수가 있겠고, 또 네 번째는 밀폐가 다 잘 돼야 되는데 맨 끝에 보면 저렇게 배 모양으로 동그란 부분이 있거든요. 그 동그란 부분이 형태가 뚜렷하고 잘 모양이 괜찮으면 흡착이 잘 이루어지는데, 맨 마지막 그 점 표시되어 있는 사진처럼 굉장히 얇고 날카로운 경우에는 밀폐가 잘 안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또 흡착이 조금 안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혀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거의 한 칠십오 퍼센트의 환자분들은 편안히 혀를 내려놨을 때 혀가 아래 앞니에 이렇게 닿아서 이렇게 얹어져 있는 분들이 보통 대부분이시거든요. 근데 간혹 이제 이십오 퍼센트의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타입 일, 타입 이 사진처럼 혀가 이렇게 뒤로 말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혀랑 그 스펀지 조직이 공기를 밀폐해야 틀니가 안 빠지는데 혀가 뒤로 빠져 있으면 흡착이 좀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런 말씀드린 부분들이 조금 불리하게 되면 흡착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환자는 흡착을 얻을 수 없기도 하거든요. 그렇다고 뭐 포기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아베지로 선생님도 그런 경우는 이렇게 임플란트 두 개를 심고 locator라는 똑딱단추를 달아서 임플란트 틀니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너무 이렇게 불리하고 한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아 그러면 흡착 틀니도 좋지만 나는 임플란트를 좀 심어서 틀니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나에게 딱 맞고 편안한 틀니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핵심 비밀, 변형이 없는 재료를 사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흡착 틀니라는 것 자체가 이제 밀폐가 잘 돼야 되는데 이게 굳는 과정 중에서 틀어지거나 하면은 어딘가에 좀 공기가 빠지거나 셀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변형이 없는 그런 재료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변형이 없는 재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보베이스라는 방법입니다. 레진이라는 재료 자체가 굳을 때 이게 틀어지면서 변형이 오는데 저런 기계를 이용을 해서 굉장히 고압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거든요. 순차적으로 계속 밀어서 다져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변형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디지털로 하는 게 안 된다고 하면 이런 이보베이스 시스템을 혹시 쓰는지 그거를 확인을 하고 틀니를 진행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방법은 여기 저런 큰 밀링기를 이용을 해서 이미 굳어있는 거를 가지고 깎아서 만들게 되면 이게 변형이 없거든요. 그럼 변형이 없게 되면 마찬가지로 공기가 새는 게 없기 때문에 굉장한 흡착을 얻을 수가 있고, 변형이 없으니까 이제 치아가 맨 처음에 부여했던 교합점들을 그대로 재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환자분 구강 내에서 그걸 조정하거나 그런 게 굉장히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인 틀니 같은 경우는 세 번 정도 조정을 하게 되면 보통은 이제 편안해지는데, 깎아 만든 디지털 밀링 흡착 틀니 같은 경우에는 한 한두 번 정도만 조정을 해도 굉장히 편해진다고 하거든요. 이왕 똑같은 내고 하실 틀니라고 하면 가급적인 변형이 없는 재료, 디지털 틀니를 하신다고 하면 이왕이면 쓰리디 프린팅보다는 밀링으로 깎아 만든 그런 틀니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에게 딱 맞고 편안한 틀니를 할 수 있는 핵심 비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틀니를 하실 때 가급적이면 조금 틀니 경험이 많으신 선생님한테 받으면 더 좋은 틀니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아래쪽 틀니를 할 때는 가급적이면 흡착 틀니 방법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정말 이제 흡착 틀니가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임플란트를 두 개 심어서 임플란트 틀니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왕 하는 틀니 가급적이면 변형이 없는 재료를 좀 사용하는 틀니를 이용을 해서 만드시게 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사십칠 년 경력에 저희 틀니의 대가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조금 더 잘 알려주시고 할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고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 잘 고려해서 틀니 치료 잘 받으시고 많은 분들이 식사 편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